안녕하세요, 가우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투자가치 있는 안성시 공도읍 마정리 소재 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온라인 투어에는 소유자분의 요청으로 인하여 주택 내부는 제외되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대신 하늘 영상으로 보다 자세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물건은 주택 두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토지 면적이 삼백사십 평으로 넓은 마당이 눈에 가장 먼저 들어옵니다. 반려견을 키우시는 분들께서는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물건 토지면적 천백이십사 제곱미터, 연면적 이백칠십구 점 육사 제곱미터입니다.
건물 내부 공간은 본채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이루어져 있으며 별채에는 화장실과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변 교통 현황은 경부고속도로인 안성 아이씨가, 평택 제천 고속도로인 서안성 아이씨가 차량으로 십 분 내 위치하고 있으며 공원이 도보 이 분, 대형마트 차로 오 분, 생활편의시설은 차로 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오늘의 물건 세부 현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목은 대이며 토지면적 천백이십사 제곱미터입니다. 제일 종 전용 주거지역이며 가축사육 제한구역 성장관리권역입니다. 매매 후 개발을 하셔도 좋은 토지로서 오프라인 투어와 매매금액 문의는 언제든지 환영하오니 망설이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물건지 주변 하늘 영상을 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전화 한 통에도 감사한 마음을 담아 인연의 끈을 놓치지 않고 여러분의 든든한 파트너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우부동산이었습니다.